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센스 스틱 만들기에 대한 실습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업을 진행하기에 앞서 인센스 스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 설명부터 드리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센스 스틱은 조금 생소한 단어긴 한데 아마 다들 많이 접해보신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인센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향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를 뜻하고요. 무언가를 불태우다, 밝게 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라틴어에서 유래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인센스 스틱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이제 종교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제사 지낼 때나 요럴 때 피우는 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인센스들은 이제 머금은 향기나 재료를 어떤 것들을 사용해서 만들었나에 따라서 사람한테 작용하는 효능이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인센스 스틱을 피우는 이유는 이제 한 여섯 가지로 저희가 구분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최근에 이 인센스 스틱이 이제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요 인센스 스틱이 유행하게 된 이유가 이제 좀 감성 카페나 뭐 집안의 분위기, 향들을 조금 바꾸게 바꾸게 하기 위해서 방향제의 역할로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또한 이제 요가원이나 이런 마음의 안정을 취해야 하는 공간에서 사람의 휴식과 여유를 위해서 향을 피우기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요런 향이 이제 아로마 향을 포함을 하다 보니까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수험생들의 동기부여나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도 이런 아, 에센스, 아, 인센스 스틱이 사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치유의 효과라고 해서 이제 인센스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기가 살균 소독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사는 공간을 조금 치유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인센스 스틱이 옛날에 뭐 제사나 뭐 종교적인 의미에서 주로 많이 사용이 되었는데, 그 이유가 뭐 옛날 사람들은 연기를 통해서 신과 소통을 한다라는 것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종교적인 의미에서 이런 인센스 스틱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뭐 장례식장에서도 이런 향을 주로 피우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집에서도 이런 인센스를 많이 사용을 하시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일자 스틱 모양이 아니라 이제 모기향 다들 아시죠? 이제 그 모기향 모양, 그 모기향도 인센스 스틱 중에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나무들을 주재료들로 만들고 얘네들을 태워서 연기를 내다 보니까 해충들이 싫어하는 향을 이제 뿜어내기 때문에 이제 탈취, 아, 해충 방, 퇴치를 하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인센스 스틱의 주 재료는 이제 천연 나무 가루들과 이제 식물들의 가루를 이제 접착, 아, 식물들의 가루를 물과 함께 반죽해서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나무들 가루들과 식물들 가루들이 뭐 물과 섞인다고 해서 바로 모든 나무 재료들이 인센스 스틱으로 만들어지는 거는 아니고요. 이제 유근피라고 하는 천연 접착 성분을 가진 나무가 있어요. 요 유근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성이 있어서 다른 나무 가루들과 물과 합쳐지게 되면은 이제 천연 글루 접착제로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반죽을 했을 때 약간 찰흙처럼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만들어진 반죽으로 이제 다양한 모양들을 내면서 인센스를 저희가 실생활, 일생활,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센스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양에 따라서 이름을 다르게 붙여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거죠. 장례식장이나 뭐 제단에 올라가는 향인데요. 얘는 이 반죽 안에 대나무 막대가 있다라고 해서 대나무 죽자를 사용한 죽향이라고 저희가 부르고요. 이제 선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나무, 죽향에서 대나무만 빠진 이제 일자 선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선향이라고 불러줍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봤던 죽향이랑 선향과는 조금 다르게 뭉퉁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꽃갈 콘향을 닮았다고 해서 이제 콘향이라고도 부르고 뿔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뿔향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역류향인데요. 이제 콘향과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연기가 올라가는 이제 요 방향이 다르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반적으로 죽향, 선향, 콘향 같은 경우에는 다 이 연기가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형태를 지니고 있다면, 역류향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연기가 흘러내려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런 역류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일반적으로 뭐 다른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콘향에다가 안에 이제 구멍을 하나 요렇게 뚫어 두게 되면은 이 연기들이 위쪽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밑쪽으로 내려와서 깔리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역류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일반적인 스틱들에 비해서 이제 조금 더 특별한 받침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역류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다른 콘들을, 아, 다른 인센스 스틱에 비해서 이제 만드는 과정이 조금 더 수고로움이 생-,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둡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향에서 조금 더 두꺼워진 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둡스틱 같은 경우에는 아, 반죽이 아무래도 두껍기 때문에 얘네들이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많이 유통되고 있지는 않고요. 뭐 동남아나 뭐 인도나 요런 좀 향을 자주 피우는 그런 나라에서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던 집에 하나씩은 다들 사용해 보셨을 이제 모기향이죠. 이 모기향도 인센스 중에 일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의 이름은 건향입니다. 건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권총이 나아갈 때 이제 일직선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요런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는데, 이제 요 모기향 모양도 이제 포물선 모양을 그리고 있어서 저희가 건향이라고 부르기 시작, 아, 불러, 불러줍니다. 요런 인센스 스틱 사용 방법은 이제 오늘 인센스 스틱을 제작을 하고 나면은 얘네들을 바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물기를 말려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제작한 인센스 스틱 같은 경우에는 죽향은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콘향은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반그늘에 펼쳐서 잘 말려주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셔야 하고요. 인센스에다가 불을 붙이고 그 불꽃을 그대로 놔두는 것이 아니라 불꽃을 살짝 이렇게 손목의 스냅으로 불씨를 작게 한 다음에 연기만 나는 상태에서 얘네들을 이제 받침대에다가 꽂아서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죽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만드는 방법 영상 보여드리면서 이 받침대를 보여드릴 건데, 죽향은 나무 받침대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얘네 이 나무 받침대에다가 꽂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콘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나무 받침대에다가 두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 마지막 부분에 불씨가 이제 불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모래나 쌀알이나 도자기 같이 이제 불이 붙지 않는 그런 받침대에다가 놓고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센스 스틱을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이제 환기와 함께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뭐 인센스 스틱뿐만 아니라 불을 사용하시는 제품들을 제품들은 무조건 필수로 환기를 시켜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센스 스틱 같은 경우에도 각각 이제 집마다 타는 속도라든지 이제 태움의 정도들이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인센스 스틱이 잘 타지 않는다면 방 안의 습도가 높아서 잘 안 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인센스 스틱을 이제 한번 불 붙이고 나면 끝까지 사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인센스 스틱을 중간에 끄고 싶으시다면은 이 앞에 불 붙여 놓았던 부분들을 물에 살짝 담가서 빼고 다시 말려주면은 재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희가 인센스 스틱 만드는 방법이나 인센스 스틱의 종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오늘 저희가 만들 거는 죽향과 콘향을 두, 아, 콘향 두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죽향 만드는 방법과 콘향 만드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 만들어 놓은 거를 한번 봐주시고 그 뒤에 제가 실습으로 직접 어떻게 반죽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죽향부터 만드는 방법 제가 한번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제가 두 번 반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죽향 만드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콘향 만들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콘향 만들기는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반죽으로 이제 꼬깔콘 모양을 만든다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죽향에 비해서 만들기가 굉장히 쉽지요? 그래서 요거 죽향이랑 콘향 같은 경우에는 만드실 때 이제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이, 얘네들이 너무 두껍게 만들어지면은 이제 연기가 너무 많이 나서 이제 조금 향을 피우셨을 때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힘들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얇고 최대한 작게 만들어 주시는 게 이제 주의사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이 반죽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센스 스틱 이제 반죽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요 가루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나무나 이제 식물들, 재료들을 이렇게 곱게 가루로 만들어 놓은 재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인센스 파우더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나중에 실습 때 냄새 맡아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약간 한약재 요런 것들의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액체 재료들 이제 세 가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되게 간단해요. 이제 요 물, 물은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으로 원하시는 에센셜 오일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요 색깔 여섯 가지 중에서 원하시는 색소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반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센셜 오일은 열 방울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지금, 지금은 제가 따로 소분을 해놓지는 않았는데, 요 에센셜 오일로만 향기를 입히게 되면 향에 대한 조금 한정적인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더 향기롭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요 fragrance 오일들을 조금 넣어 주실 겁니다. 수업하실 때는 제가 미니 캡슐에다가 다 소분해서 드릴 거라서 그냥 그대로 다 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원하는 색상의 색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요 색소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본연의 가루 색깔이 있기 때문에 요거랑 섞였을 때 색감을 생각하시고 넣어주셔야 돼요. 얘네는 서른 방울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주셨으면 이제 물을 제가 나눠드린 거 전체로 다 이렇게 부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다 부어주셨으면 이제 가루와 액체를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이렇게 반죽통 밑에 있는 요 가루들까지도 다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서 반죽을 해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반죽할 때 느낌이 이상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계속 만지다 보면 잘 반죽이 완성이 될 겁니다. 제가 물의 양과 가루 양을 이제 딱 맞게 만들, 맞춰왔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루들과 액체가, 아니, 반죽이 다 사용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반죽을 쪼물쪼물 해주시면은 색소들까지 완벽하게 섞여야 돼요. 조금 반죽이 살짝 찰기가 있어질 때까지 계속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반죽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이 반죽들을 조금 조금씩 뜯어가면서 이제 콘 모양도 만들고 이제 죽향 모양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죽향 모양 하나, 콘향 모양 하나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 수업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죽향에 사용되는 대나무 스틱이고요. 이 대나무 스틱에다가 반죽을 조금 뜯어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 위에 부분을 반죽으로 얇게 붙여주세요. 대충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충 붙여주셨으면 얘네들을 이제 종이 호일에다가 깔고 힘을 빼신 상태에서 살살 굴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죽을 조금 두껍게 붙이셨다면 위쪽으로 반죽들을 밀어서 보내면서 이제 위에 있는 남는 반죽들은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요런 매끈한 모양의 요 인센스 스틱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완성, 완성된 인센스 스틱은 이제 이렇게 펼쳐서 나중에 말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인센스 스틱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받침대에다가 윗부분에 여기 구멍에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꽂아주시면 여기 이제 불을 붙여서 타들어가면서 제가 여기 받침대에다가 이렇게 똑똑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콘향인데요. 콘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센스 반죽을 조금 뜯어서 이제 요 밑에 부분을 먼저 뾰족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요 밑에 부분에 얘네들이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밑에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약간 키세스 초콜릿 모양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제 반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손재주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모양을 다듬어 주시면 짜잔, 요렇게 곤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곤양은 여기에 받쳐서 쓰시는 게 아니라 꼭 도자기나 이제 흙이나 이제 불이 옮겨 붙지 않는 재질에다가 놓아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인센스 만들기 수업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